Hey. 그댈 보는 내 맘, 내 기분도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, yeah. 하늘 위로 나의 사랑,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. 그댈 처음 본 순간 나나나 한순간 모든 게 변했죠. 그대의 미소를 나나나 온종일 지울 수 없네요. Come on! 미쳤나봐요. 눈치도 없이 가슴 뛰고 숨이 막혀와요. 그대 얼굴만 떠오르네요. 분명 이건 사랑 신호죠. 자, 더 크게. 그댈 보는 내 맘, 내 기분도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, yeah. 하늘 위로 나의 사랑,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. 변했나봐요. 세상 모두 다 아름답고 행복하게 보여, yeah. 눈을 감아도 꿈속에서도 오직 그대 사랑하니까. 더 크게. 그대 사랑해요. 고마워요. 감사했던 기억들을 웃어봐요. 눈을 봐요. 이제부터 행복하게 서로 기도해요. 나 기도해요. 우리 둘만 이렇게 서로, yeah.
행복하게 서로 기도해요. 와. <laughs> 네, 2024 은평누리축제, 예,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김태우입니다. 죄송한데 제가 인이어가 이게 나갔어요. 네, 새로운 거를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사실 2022년에 왔었어요. 맞아요? 작년에도 이 행사를 했죠? 그래서 아, 작년에 안 했어요? 아, 그래서 안 불렀구나. 그죠? 아, 제가 여기 안 올 리가 없는데 제가 2년 전에 내년에 다시 꼭 만나요라고 얘기하면서 갔던 기억이 나는데 잘 안 부르시길래 섭섭했습니다. 역시 안 해서 안 불렀군요. 그래서 2024년에 이렇게 다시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! 잘 돼요. 됐어요. 사실 이 모니터가 잘 안 돼가지고 저 끝까지 못 나갔었어요, 아까. 예. 와, 근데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예뻐요. 예, 이 무대의 이 하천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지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사이드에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뭔가 도심 속에서 이루어지는 음악회? 예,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약간 요런 바이브에 좀 어울리게 제가 다음 곡을 하나 준비했는데 요걸 제가 좀 앞에 나가서 부를게요. <laughs> 발라드를 오랜만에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는 분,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 솔로 데뷔곡이었던 곡이고요. 아마 좀 있으면 제가 데뷔한 날이 될 거예요. 네. 이제 벌써 솔로 데뷔로 18년이 흘렀습니다. 네. 18년 전 곡, 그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싶은말 들려드릴게요.
난 혼자죠. 비 내리는 오늘 난 혼자죠. 행복했던 그곳 아플 것 같아서 눈물을 참으며 눈을 감죠. 괜찮아지겠죠. 자꾸 이유 모를 눈물이 내 눈에 고여 떨어지지를 않죠. 보이질 않죠. 난 볼 수가 없죠. 근데 왜 자꾸 그녀의 미소만 보이는 걸까요? 하루 지나가면 아름다웠던 그녀 모습 지울 수 있을까요? 한 번만이라도 다시 그때로 돌아가 또 하고 싶은 말. 들리나요? 저 빗물 소리가 들려오죠. 아직도 울고 있죠. 눈물이 말라서 난 울지 않게 돼도 저 하늘에 내 눈물 빌릴게요. 내 눈 가득 고인 눈물이여 내 귀에 흘러 자꾸 고여만 가죠. 들리지 않죠. 들을 수가 없죠. 근데 왜 그녀의 웃음소리만 하루 지나가면 아름다웠던 그 모습 지울 수 있을까요? 한 번만이라도 다시 그때로 돌아가 또 하고 싶은 그 말 하루에도 몇 번씩 가슴에서 외치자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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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하루 지나가면 아름다웠던 그런 모습 지울 수 있을까요? 한 번만이라도 다시 그때로 돌아가 꼭 하고 싶은 말. 난 혼자죠. 비 내리는 감사합니다.